직각삼각형에서의 닮음입니다. 각 A가 90도가 되는 직각삼각형이 있었어요. 그런 직각삼각형 ABC에서 다음에 나와 있는 몇 가지의 공식이 성립하는데, 자, 이렇게 가보겠습니다. 직각삼각형부터 먼저 그려놓죠. 직각삼각형 ABC. 직각을 끼고 있는 그 점 A에서 마주보고 있는 대변인 빗변으로 수선을 긋고 그 수선의 발을 H라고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만드는 순간 닮음인 직각삼각형 3개가 만들어져요. 3개의 직각삼각형들끼리끼리 닮음이란 얘기예요. 그리고 나서 나머지 각 삼각형 ABC에서 90도, 즉 점과 X를 더해 90도가 되도록 여기 B를 X라고 이렇게 표시하겠습니다. 됐니? 그러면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X는 90도 마이너스 점이에요. 점은요, 90도 마이너스 X죠. 자, 그렇게 했을 때 삼각형 BHA에서 보게 된다면 각 BAH가 그렇지 점이 되는 거야. 둘이 더해서 90도가 돼야 되니까 여기 각 HAC가 X 표시가 되는 거야. 삼각형 ABC와 삼각형 HBA와 삼각형 HAC가 모두 다 어떻게 닮았다 그 얘기입니다. 삼각형 ABC하고요, 삼각형 HBA하고 삼각형 HAC가 AA 닮음입니다. 선생님이랑 이쪽에 나와 있는 삼각형 ABC하고 HBA하고 얘네 두 개를 먼저 살펴보도록 할게요. 나머지 것들은 여러분 손으로 꼭 한번 살펴보십시오. 삼각형 ABC하고 삼각형 HBA를 ABC와 비교해 볼 수 있도록 여기 아래에다가 HBA를 뒤집어서 놓도록 할게요. 그러면 지금 나와 있는 데서 그 대응하는 변들끼리의 길이의 비를 살펴보니까 AB하고 누구하고 HB하고 변 AB 대 변 HB는 BC 대 AB가 되더라. 그래서 결론, 외항의 곱과 내항의 곱이 같다죠. 그러니까 변 AB의 제곱이 HB 곱하기 변 BC가 되더라 그 얘기예요. 우리가 변을 얘기할 때, 선분을 얘기할 때 AB, BH, BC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읽으면서 헷갈려. 알파벳 순서로 읽다 보니까. 그래서 선생님 여기에 나와 있는 요 녀석들을 어떻게 표시할 거냐면 이 길이를 small c, 이 길이를 small b, 그 다음에 이 길이를 small a라고 하고 요 BH와 CH를 X와 각각 Y라고 하고 여기 있는 것을 H라고 하면서 설명 다시 한번 할게요. 알았어. 오른쪽에 다시 한번 그릴게. 지금 나와 있는 요 두 개의 삼각형을 비교해봤더니 어떤 식이 나왔냐면 AB의 제곱이 BH 곱하기 HB 곱하기 BC 이렇게 되더라 그 얘기예요. 아, 그런 공식이 등장을 하는구나. 그러면 다른 삼각형들도 마찬가지 두 개를 비교해서 닮음인 조건을 적용을 시킨다면 비슷한 것들이 만들어지는데 거기에 나와 있는 나머지 비슷한 내용들은, 유사한 내용들은 선생님이 이런 닮음인 이유에서 밝혀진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줬고 이제 여기에다가 한 번에 여러분들이 눈에 묻힐 수 있도록 다시 한 번 더 정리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세요. ABC를 그려놓고 나서 이야기하죠. 세 가지 공식 조금 전에 얘기했던 것부터 차근차근 얘기하죠. 첫 번째입니다. 첫 번째 뭐냐면 C제곱이 뭐가 된다? X 곱하기 A, AX가 되더라 그 얘기예요. 자, 눈에 묻혀놓으세요. C제곱은 BH인 X 곱하기 뭐? BC인 A, AX가 되더라 라는 겁니다. 두 번째 식이에요. 두 번째 식은 색깔을 좀 달리 가볼까?
두 번째 식은 비슷한 쪽인데 B제곱이 Y 곱하기 A가 되더라 그 얘기예요. 뭐라고? AY가 되더라. 그 다음 세 번째 얘기입니다. H의 제곱이 XY가 됩니다. 그 얘기야. 요 세 개가 세 개의 삼각형이 닮음인 것을 이용해서 만들어내는 요 내용이 등장을 하죠. 다시 한번 C제곱은 BH 곱하기 AX, B제곱은 AY, AY, 그 다음에 H의 제곱은 XY. 눈에다 확 묻혀놔. 그리고 이제 한 가지 더 추가해서 이야기할 거 뭐냐면 삼각형 넓이에 의해서 만들어내는 직각삼각형이기 때문에 직각을 끼고 있는 두 개의 변 중 하나가 밑변 아니면 높이가 됐을 때 결국 밑변과 높이가 돼서 삼각형 넓이 구하는 2분의 1의 AH나 밑변 곱하기 높이에서 2분의 1 BC나 똑같이 2분의 1 곱한 건 마찬가지니까 AH하고 BC가 서로 크기가 똑같다라고 하는 것도 같이 참고해서 기억해두면 요 네 가지의 식이 직각삼각형의 닮음과 넓이로서 등장할 수 있는 중요한 식이 됩니다. 오늘 풀이노트에다가 여러분들이 직접 그려보고 선생님 제일 좋은 방법은 거기에 나와 있는 누구와 누구가 서로 닮음인 것을 발견하는 것과 더불어서 대응하는 변들끼리 비례식을 만들고 그리고 나서 그것의 제곱이 누구의 곱과 같은지를 확인해 본다면 그것만큼 깔끔한 공부가 없는 거예요. 시험장에서는 이걸 기억한 내용을 가지고 문제 풀어야지. 다음처럼. 요 내용은요. 그림과 같이 직각삼각형 ABC의 두 꼭점 AC에서 B, 점 B를 지나는 직선에 내린 수선의 발을 각각 D라고 했을 때 변 BD의 길이를 구하라. 자, 이 길이는요. 두 직각삼각형이 닮았다라는 것만 살펴주면 돼. 어떻게? 봐요. 지금 얘가 쑥 하고 수선을 내려 그었고 여기도 수선을 내려 그었어요. 그러면 다음에 난 요 직각삼각형에 의해서 여기 있는 요 각을 하나를 점이라고 해본다면 점과 더해서 90도가 되는 각을 X 표시라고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럼 당연히 여기가 X 표시가 되겠지. 당연히 여기가 점이 되겠죠. 왜? 삼각형 세 각의 합이 180도가 돼야 되는데 점하고 X로 각각 표시되어 있는 요 내용을 보았을 때 90도와 더불어서 얘가 X가 돼도 얘가 점이 돼야 되니까. 그럼 두 삼각형은 닮았어. 몇 대 몇의 닮은 비를 갖는다? X에서 표시해서 점 A에서 D까지 2cm, X에서 점 직각으로 E까지 4cm, 1대 2의 닮은 비를 갖죠. 내가 찾는 건 BD의 길이에요. 그럼 BD와 대응하면 직각에서 점으로, 직각에서 점으로. 그래서 선분 BD의 길이는 5cm와 대응변입니다. 그 얘기죠. 그러니까 선분 BD의 길이가 얼마? 내하역과 외하역 같으니까 2분의 5cm 끝. 자, 확인 문제 5번은 이렇게 해서 닮음인 삼각형을 찾았다면 그걸 연습해서 다음에 나와 있는 걸 식으로 정리했을 때 직각삼각형 ABC에서 AH하고 BC가 서로 직교합니다. 그랬을 때 X와 Y의 합의 값을 구하라. 자, 이 얘기 무슨 얘기야? 한번 정리해볼까? X를 구하고 싶다면 6, 6에 36은 BH 곱하기 옳지 BC. 그래서 36은 X 곱하기 10. 그러니까 X는 얼마? 5분의 18. 10분의 36이니까. 그래요? 그래서 그 다음에 Y를 궁금하다. 그럼 Y의 제곱이 이거 곱하기 이건데 원래래 이게 얼마인지 모르네. 아, 아깝네. 그럼 그거 찾아야 되겠지. 10에서 5분의 18을 빼면 얘는 얼마? 4. 5분의 32 이렇게 나오나요? Y의 제곱은 5분의 32 곱하기 여기에 나와 있는 BC 10이에요. 5분의 32 곱하기, 그러니까 약분시켜서 1 되고 너 약분시켜서 얼마야? 옳지, 2 돼요. 그러니까 곱하니까 얼마야? 64야.
어떤 똑같은 두 수를 곱해서 64가 될까요? 구구단 좀 하니? 8, 8에 64. y는 얼마? 옳지 8. X는 얼마? 5분의 18. 이거 두 개 더하래. X 플러스 y는 그래서 얼마가 된다? 5분의 58이 되겠다. 이렇게 해서 완성할 수 있겠다. 보너스! 다시 한번. AB의 제곱은 BH 곱하기 BC, AC의 제곱은 CH 곱하기 BC, AH의 제곱은 BH 곱하기 CH, AB 곱하기 AC는 삼각형의 넓이를 구할 때 BC 곱하기 AH, 일명 소공식. AB 곱하기 AC는 AH 곱하기 BC. 매소. 아하, 이렇게 해서 정리할 수 있겠죠.